안녕하세요, 김승찬입니다. 오늘은 하교 브이로그를 찍을 건데요. 이건 김태영이고요. 이건 송지호고, 이건 김태균이고, 김태균만 얼굴을 드러낼게요.
야, 샀어, 가자. 야, 너, 너 그걸 한번 유튜브에 봐봐.
뭐 시발놈.
존나 웃긴 거 같은데.
왜 저거 유튜브에 올려?
야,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어,
너
야, 너 그거
유튜브 올릴 거야.
가자, 가자.
유튜브 채널에 올려봐, 그러면.
야, 가자.
찔찔.
이거 누가 뽑아주라.
저기는 강아지가 누워있네요.
에이, 가자, 가자. 빨리 누가 뽑아줘.
비닐봉지입니다.
빨리 뽑아줘, 누가 뽑아줘.
야, 내가 한다, 내가, 내가 존나 금손이야, 내가.
야, 천이백 원 질렀어?
야, 나 한번 볼게.
그럼 안 또 천이백 원 질러.
저기는 무서운 형들이 모여 있습니다.
와, 진짜.
나쁘지 않네, 슈퍼레 형은.
그러니까 엑스피.
나 있는데, 근데.
얘는 태영입니다.
응, 엑스피 사십만, 사십칠만 얻었어.
진짜?
천이백 원짜리. 그래, 뭐.
야, 저 형들 찍어봐.
이건 형들입니다.
좋됐다. 누가 너 봤다. 끝났다.
형이 욕을 했습니다. 하나도 안 무섭습니다.
그래서 가봐, 가봐.
저 사람이 코리아랑 이렇게 자기 깜짝이야.
<laughs>
잘 지내.
왜인지 모르게 운동장에 마스크가 버려져 있습니다.
여, 여, 여자애들은, 애들은 아니지만 아무튼 저걸 보고 또 좋아하고 있어요.
여자애들이 있어?
애들은 아니에요. 저기 파란 저 있잖아.
아, 저기 있네. 빨리 버스를 타고 싶습니다. 음료수를 마시고 싶기 때문입니다. 아,
야, 민규야, 물 채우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 아니야. 어, 씨발, 뭐야, 몇 살이야? 몇 살 못 이길 수가 없지.
안녕하세요. 이제 교문입니다. 이 정문이고, 들켰나? 안 들킨 것 같습니다.
잡고 있는데 뭐 하고 있는 거야, 지금?
곧 있으면 버스 정류장입니다. 여기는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게임을 하는 척 찍으면서 가겠습니다. 응, 절대 안 들킵니다. 잼민이가 있습니다.
장난 맞춰준 건데 씨발 총 얼마 먹?
외로운 나뭇잎이 있습니다.
뭔가 미친 것 같은데?
아, 세경한테 맞았다고밖에 안 했어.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어, 이 죽어맞다고.
아, 근데 다 말해줬잖아.
이건 나뭇잎입니다.
어휴, 미친 새끼. 어휴, 미친 새끼. 어휴, 미친 새끼.
단풍 나뭇잎 같습니다.
어휴, 미친 새끼.
아, 애들한테 물어봐. 아, 왜 나만
뭐 하는 거야?
다 말라서
갈구냐고.
서울정 개새끼라 했어.
있습니다.
<laughs>
부서졌습니다.
아, 이은성 어디 갔냐고.
미친 거야?
이은성? 아까 나가, 가던데? 아직 안 왔나?
햄버거 먹어.
이건 햄버거입니다.
아, 부러워. 나 먹을래.
이건 웰치스입니다.
내가 원래 햄버거 두 개였는데 주세 하나 줬어.
야, 이은성 갔어?
주세현이, 주세현 해가지고 줬음.
글쎄, 아, 모르겠네.
아,
<laughs> 씨발 진짜 존노잼이야.
나가 뒤져.
어쩌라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나가 뒤져.
이반이 아직 안 끝난 거 아니야, 그냥?
햄버거 보여줄게. 햄버거 먹는 거.
심지어 나 전화하면서 전화
존마탱으로 먹. 야, 보여줘. 내 얼굴 찍어봐.
햄버거를 먹고 있습니다.
저 존나 빨리.
아니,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 패스트푸드예요.
패스트푸드 불고기 버거 같습니다.
음.
맛있게 처먹습니다. 영상 찍는 걸 찍겠어.
옛날에 주던 거는 불고기 치즈 이거 버거킹이었는데 씨발 이번에 좆도 맛없는 걸 줬네요.
퍽퍽해 보입니다. 몸에도 안 좋아 보입니다. 하지만 웰치스는 제 거입니다.
씨발 새끼야.
음,
일단 이 사람이 스토리에다가
음, 음,
이거 콘텐츠 찍고 있어. 사 분
요거트 사주시는 분이랑 저랑 결혼하겠습니다 그거 했잖아.
결혼하겠습니다. 그거, 그거 많이 해, 애들이. 애들이 많이 해. 아니, 다른 애들도.
그거 정우가 사준대.
음. 전학생이 너무 예뻐.
전학생 봤어?
음,
왜?
진짜?
너무 예뻐.
진짜?
응.
연락해 그럼.
싫어. 근데 내 스타일은 아니야.
근데 아까 정우가 사준다.
응. 그래도 갔어 같이 버스 타러.
야, 저거 서, 서양이 좋아해.
축구가 아닌 애들은 그래.
대박이잖아.
누가 그래? 누가 그래?
방, 방금
이건 서유림의 다리입니다.
하지 마.
서양이 스토리에 요구르트 사주는 사람
죄송합니다.
요거트.
결혼하겠어요. 했잖아, 어떻게. 정우가 사준대.
뭐해, 너는?
뭐야, 나 얘네
브이로그야.
그냥 사달라고 한 거겠지.
찍고 있는 걸 찍고 있어.
진짜 노잼 브이로그다.
아니, 근데 방금 뛰어가면서 계속
아니, 저 서로 안- 국정은 안 좋아해. 지금 좋아하는 사람 없다고 했어, 나한테.
하이. 당연히 가리겠지.
가리비인지 가리입니다.
멍청한 놈아 라고 할 뻔.
웰치스입니다.
응.
웰치스 아내를 보고 싶습니다.
응.
웰치스 안 해?
웰치스는 남편밖에 없습니다.
아, 목말라. 웰치스는 남자밖에 없대.
얘 여자니까.
송다경은?
길을 가는 개미가 있습니다.
어디 어디?
<laughs>
보이네 그거.
어딨어?
어?
여기 있습니다. 어딨지? 여기 어딨지?
알았어.
여기 있습니다.
어, 보인다 보인다.
개미, 개미.
개미
아니.
아, 싫어.
서칭하는 게 영 쉬운 게 아닙니다. 없어졌습니다.
나 연준인 줄 알고 안녕 했는데 또 먹방을 보고.
연준이? 저 연준 안 닮았어, 연준이랑.
닮았는데.
안 닮았어. 왜 머리 길이만 보고 판단하지 마.
나 진짜 나 진짜 처음에 김유령 온 줄 알고 진짜 놀랬는데.
머리랑 저거랑 똑같아.
선 넘지 마.
아니, 눈부터 달라.
아 진짜 김유령인 줄 알았어.
너야?
선 넘지 마.
그건 선 넘은 얘기긴 한데 김유령 온 줄 알았다고 나 처음에 머리 길어갖고.
김여영.
그래서 어
머리 길면 김여영이야?
나도 나도.
그러니까 아니 진짜 머리 긴 애들만 보면 무서워 뭔가.
머리 긴데 머리가 안 어울리면서 못생긴 건 김내용뿐이지.
그러니까 살짝 뭔가 좀 뚱뚱했거든?
김여영은 유전자적 변이 생물이야.
기아야 걔는 그냥 처음 태어났을 때부터.
고아 아니야?
기야, 기영아.
아, 고아.
어.
고아.
응?
너 나중에 기아차 살래? 고아차를 사야지. 신박한 게 좋잖아.
맨날 왜 이거 찍어대냐?
브이로그입니다. 리은성입니다. 다리가 섹시합니다.
이현성 얼굴입니다.
이건.